전 세계 팬들을 사로잡은 글로벌 스타 누군지 너무나 궁금한데요. 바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이삼 서울콘 APAN Star Awards 아이돌 챔프 글로벌 스타상 수상자는요, 이준호님.
<laughs> 축하드립니다.
아, 오늘 너무 바쁘신데요?
네.
다재다능한 능력과 매력을 갖춘 이준호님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탄탄한 팬층을 확보하며 글로벌 인기까지 동시에 잡아서 올 한 해를 빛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자, 아니 이준호 씨, 이 정도면 내려가지 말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계속 내려갔다 올라왔다. 네.
예.
하실 말씀이 더 남았죠? 네.
네.
많이 해주세요. 네.
예, 안녕하세요. 이준호입니다. 아, 우선 정말 살다 보니 또 이런 일이 다 있네요. 정말 어, 또 이렇게 또 사랑을 정말 해외에서도 듬뿍 많이 보내주셔서 어, 이렇게 또 좋은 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이 글로벌 스타상은 정말 해외에 계신 팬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어, 투표해 주신 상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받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드리고 어, 아까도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킹더랜드라는 드라마를, 그 작품을 어, 이천이십삼 년에 정말 전 세계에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사랑을 보내주신 덕분에 제가 또 지금 이 연말에 어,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가는 무렵을 어, 이렇게 양손 무겁게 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모든 영광은 정말 팬 여러분들께 돌리고 싶습니다. 음, 네. 어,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상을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. 이천이십삼 년이 다 갔는데 어, 다가올 또 새해에는 정말 건강만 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만 늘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 역시도 여러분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고 싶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